일단 음료수를
드십시오.
와, 인앤아웃 진짜 오랜만에 먹네. 와, 언니 이런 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짱 예쁘다.
예쁘지? Face covering 해야 된다고.
맞아.
Thank you. 우리 오늘 뭐 시켰나요?
저희는 오늘 블루베리 라테. <laughs> 이건 triple이고 얘는 double shot입니다. Light ice로 시켰어요.
저희 쓰는 다이어리는 이천이십 년 스타벅스, 스타벅스 다이어리. 한국에서만 있는 스타벅스 다이어리. Black and white를 선호하는 타입이라 그냥 스티커 요런 거.
깔끔하다.
이게 마테.
음, 글씨체가 예쁘니까 일단 진짜 깔끔하다.
사월, 오월, 유월, 그리고 이제 칠월을 해야 돼. 칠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laughs>
이달부터 오늘부터 시작.
영 점 삼팔이 얇아서 좋은데 궁금해서 내가 영 점 오랑 영 점 칠까지 샀어.
음. 어, 되게 좋은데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을 내기엔 좋은데 뒤에 좀 배겨. 어, 어, 너무 얇으니까 어, 그런 게 있어.
아, 그치, 맞아. 이렇게. 응.
그래서 막, 막 필기하기엔 영 점 오가 낫고 이런 거 어, 더 부드럽지.
맞아. 영 점 오가 부드럽지 않아? 좀 더?
그리고 편지나 그러니까 글씨체가 적나라하게 더 예쁜 건 영 점 삼팔이고 이거는 이제 막 쓰기가 편하지.
응. 그치.
음, 음.
내가 어스틴을 언제 갔더라?
아, 어스틴 간 게 있었지.
어, 진짜 하는 게 일밖에 없어.
나도.
짠.
응.
그냥 스티커로 꾸며야 돼. 이, 이 칠월은 어쩔 수 없이 <laughs> 스티커로 꾸며야 돼.
자, 어? 내 아이스크림. 민트색 아이스크림. 이거 뭔가 되게 귀여운데 뭘 쓸지 모르겠어. 음, 이거 오늘. 나름 오늘 펜, 펜 사용.
귀엽네.
하트, 하트. 엄마 생신 하트. 뭐하지, 뭐하지.
어, 이런 스티커 참 예쁘다. 이렇게 중간중간, 어, 중간중간 붙이는
그치? 이거, 이걸 더 많이 사왔어야 했어. 아니야, 너무 빨간색.
펭수 팬 브이로그. 떡상하는 펭수콩이네. 어, 나 펭수 블루투스 마이크.
사고 싶어?
야, 어. 펭수 굿즈. 나 한국 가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펭수 굿즈 사러.
아, 진짜.
어, 진짜. 펭수 소세지도 먹어보고 싶고, 띠부띠부실도 나왔대.
아, 진짜?
어, 그거 사고 싶어. 펭수 굿즈 사러.
별게 다 있구나. 어, 이거 되게 귀엽다. 고양이.
음,
하나 더 해야지. 어디 나왔지? 하트, 하트. 하트 표정. 스티커는 이렇게 많은데. 어, 이것 봐. My favorite. My favorite. 이가 빠졌어.
깜짝이야.
가쁜 기차.
어머. 야, 이 동네 특이하다.
퍼펙트한 걸 찾았어. 마카롱을 어떻게 붙여야 예쁘게 붙일 수 있을까?
동생 집에 네, 네스프레소가 있어서 가끔 내려서 마셨거든.
아, 음, 네스프레소 좋지.
근데 그 피, 뭐지? 아, 걔 피츠, 피츠 커피 있잖아.
아, 어.
거기 에스프레소 넘버 나인인가?
음.
그거랑 그냥 우유 넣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어, 나 내년 그걸 구할 수 있을까? 스벅 다이어리를?
나도 내년에 못 구할 것 같아.
음, 내년엔 나도 힘들 것 같아.
진짜.
음.
내가 작년에는 할리스 커피 거 했거든.
음.
데일리 라이크랑 같이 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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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브랜드. 아까 봤지?
어.
데일리 라이크 브랜드가 되게 괜찮아.
아, 그래?
응. 근데 그, 그때 팬톤이랑 했을 때 그 파우치가 예뻤어.
응.
파우치가 너무 맘, 그 어, 파우치가 팬톤 그 디자인으로 된 그거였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야.
파우치가 있었나? 응, 응.
근데 내가 그거, 그거는 아쉬웠지만,
아, 음.
아, 보라색 두 번 했네.
내가 좋아하는 문구가 있어. 잠깐만. 아, 나 여기 또 가고 싶어. 나중에 여기, 어, 맛있지 않았어?
저기 맛있어. 진짜 맛있어, 거기.
진짜. 나중에 여기 가서 브이로그 찍자, 진짜. 약간 급식 느낌.
그치?
음, 나 아주 좋았어. 이거 보지. 생각보다 되게 귀여워.
귀엽다, 이것 봐. 테두리 잘라서 붙였어.
음, 아, 테두리 자른 거야?
응.
잘했네.
예쁘다. 귀엽다.
음.